이모, 안녕하세요.
넌 누구?
제 딸입니다. 딸 유치원 데려다 주고 가면 안 될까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아빠, 출발!
소희야, 어제 그 파일 좀 보내줘봐.
아, 가방. 택시에 두고 온 것 같아. 유에스비 거기 있는데 어떡하지? 여보세요? 혹시 제 가방이 택시에 놓고 내린 것 같은데요?
무슨 가방이요?
하얀색 가방이고 알록달록 루이비통 로고 가방이에요.
여기 가방 있어요.
뒷좌석에 없는 것 같은데 아이 유치원 데려다주고 꼼꼼히 찾아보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혹시 집에 두고 온 거 아니야?
여자는 택시에 가방이 있다는 걸 확신하고
또 늦으셨네요.
죄송합니다. 길이 좀 막혔습니다.
지선이 밀린 교재비도 그렇고 원장 선생님께서 불편해하세요.
아빠, 안녕.
기사는 가방의 가격이 삼백만 원 정도라는 걸 확인하는데
분명히 안 돌려줄 생각이야. 신고하자.
맞아. 절도죄로 삼 년은 때려넣어야 정신 차리지.
여자는 아까 상황을 생각해보는데
아빠, 오늘은 일찍 들어와서 같이 놀아줄 수 있어요? 너무 무서워요.
그래, 오늘은 꼭 일찍 들어가서 같이 저녁 먹자.
설마 딸도 있는데.
기사는 여자의 전화를 자꾸 차단하는데
택시에 가방을 놓고 내렸는데 신고하려고요.
아빠, 오늘 친구가 잊어버린 펜을 주워서 선생님께 가져다 드렸더니 잘했다고 칭찬 스티커도 받았어요.
삼백만 원짜리 루이비통 가방이고 택시 기사가 없다고 거짓말하고 있어요.
사실 그 펜이 너무 예뻐서 갖고 싶었어요. 하지만 남의 것은 돌려줘야 한다고 아빠가 항상 가르쳐 주셨잖아요.
반드시 잡아주세요. 이런 나쁜 놈들 때문에 세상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서울택시였어요.
전화 왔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그 가방 찾았습니다.
정말이에요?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위치 그대로 계시죠? 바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아빠가 최고예요.
결국 양심을 선택한 기사, 아이들과 세상이 긍정적으로 변화하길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